하마야, 이거 봐. 신기하지? 깨끗이 씻어가지고 간식 넣어줄게. 안 돼, 아직! 아직 아니야, 하마야. 잠깐만, 잠깐. 알았어. 줄 건데, 줄 건데, 조금만 기다려봐, 조금만. 너무 좋지, 하마야. 너무 맛있겠지? 잠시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야, 아직. 어휴, 우리 하마 천재네. 벌써 빼먹으려. 잠시만. 아니, 그 뚜껑을 핥지 마시고요. 이거 어떻게 하냐, 하마야, 봐봐. 이렇게 여는 거야, 하마. 이렇게. 하마 봐봐. 여기 있지? 이렇게 여는 거야, 하마. 이렇게 열고, 하마야. 이거는 이렇게 열고. 하마야, 이거 봐. 이걸 이렇게 밀면 여기 있거든? 한번 해봐. 응. 하마야, 이걸 밀어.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밀으면 여기 있잖아. 어, 그거 먼저 봐. 오, 오, 열었다, 열었다. 없는 거. <laughs> 꽝이야. <laughs> 이렇게 할까? 오, 열었어, 열었어. 아이, 맛있어. 또 어디 있어요? 음, 열었어. 아이, 잘 먹어, 아이, 잘 먹어. 어, 뭐야, 너무 잘하잖아. 삼 단계 살 걸 그랬나 봐. 어, 그래. 그거 먼저 먹어. 응, 여기 이거 하마야. 여기 보세요. 보세요. 여기를. 하마. 여기 보면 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밀어야지. 그렇지.
하마야. 여기 없나? 다 먹었나? 어? 하마야. 여기 하나 남았는데?
No.
부셨는데? 이제 한번 다 클리어했는지 확인해 봅시다. 원인치 한 다음에 하나씩. 자, 여기도 보자. 위에도 다 먹었고, 이제까지 완벽하게 클리어! 승리자의 여유로운 포즈인가? 하마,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지? 그거 사실 treat 네 개야. 배부르고 배 따시고 좋죠? 해봐줄까요? 어, 똥구멍을 하마야. 음, 부끄러워.